부산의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동백상회의 매출 성장세가 남다릅니다. 까다로운 제품 관리와 디자인, 홍보 노력으로 제2의 도약에 나선 동백상회의 성장 비결을 살펴봅니다. 부산 지역 상습 고액 체납자에 대한 가택 수색이 진행됐습니다. 부산시는 납세 능력이 있는데도 고의로 회피하는 고액 체납자 6명의 집을 수색해 명품 시계와 가방, 현금을 현장에서 압류했습니다. 부산 공동어시장에서 길이 40cm, 직경 12.5cm의 녹슨 불발탄이 발견됐습니다. 해경은 그물에 걸려 옮겨진 뒤 버려진 것으로 추정하고 육군에 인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부산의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감각적으로 만들어 팝업 스토어처럼 판매하고 있는 곳, 바로 동백상회 이야기인데요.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으면서 그 성장세가 남다릅니다.
백화점에 입점돼 중소업체들의 판로와 브랜드를 키우고 있는 동백상회를 권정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감각적인 디자인에 활동성과 편안함이 더해져 여성 고객을 사로잡고 있는 의류. 부산 중소업체가 생산하는 브랜드로 지난 8월 동백상회에 입점해 매출과 홍보 모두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 입점하기 전에는 진짜 달랑 옷 몇 벌하고 저밖에 없었거든요. 브랜드가 런칭하기 전이었어요. 근데 이제 동백상에 입점을 하게 되면서 순식간에 매출도 많이 오르고 홍보도 엄청 많이 돼서 지금 저한테는 동백상회가 최고라고 <laughs> 할 수 있습니다.
부산 신세계백화점 지하 2층에 위치한 동백상회. 이곳에는 의류와 생활용품, 먹을거리, 기념품 등 부산 감성을 담은 다양한 제품이 입점해 있습니다. 모두 부산의 우수 중소업체가 생산한 제품들입니다. 인기 많은 팝업 스토어처럼 감각적인 매장에 지하철과 인접한 백화점에 위치하며 입소문이 빠르게 퍼졌습니다. 2020년 20곳이던 입점 기업은 현재 30곳으로 늘었고 월 평균 매출도 7천만 원을 넘으며 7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비결은 공공과 민간의 상생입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백화점에 입점되며 제품은 민간 제품과 경쟁할 수 있게 엄격하게 선별됐습니다. 여기에 업체를 대상으로 품질과 마케팅 교육 그리고 고객 니즈 분석을 통한 전략도 한몫했습니다.
이 전국에 여러 이제 우수 제품 판매장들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부산만 특이하게 저희가 백화점 안에 입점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우수 제품들이 그냥 판매장에 그치지 말고 바로 민간의 우수 제품들과 경쟁할 수 있도록 백화점하고 협의를 해서 누구나 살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저희가 이제 선별하기 위해서 엄격하게 좀 고르고 있습니다.
현재 신세계 매장에 이어 최근 커넥트 현대 팝업을 운영하고 있는 동백상회. 내 외국인 방문이 증가하며 입점 기업의 확대도 요구되는 만큼 매장을 늘리기 위한 노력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서울역이라든 김포공항 같은 경우 동대구 그다음에 대전역 같은 데도 다 누리마을 명품 그런 관이 있습니다. 우리 부산도 부산역이라든지 김해공항 한켠에 그런 만들어가 부산의 대표 상품으로 계속 키워나가면 브랜드화가 될 수 있다고 그래 생각합니다.
하반기에도 디자인 개선과 신제품 입점, 불꽃축제 팝업과 항공기 기내지 홍보 등 끊임없는 변화에 나서는 동백상회. 투자 예산의 2배 넘는 매출 성장 목표에도 한 걸음 더 다가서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권정숙입니다.
새벽 시간 창원시 마산 합포구 부림동의 한 오피스텔에서 불이 났습니다. 또 전기차 화재로 추정되는데요.
주민 100여 명이 긴급히 대피했고 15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불을 끄던 소방대원도 다쳤는데요. 김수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커멓게 그을린 전기차가 견인차에 끌려 나옵니다. 시야 확보가 어려운 데다 타이어가 바닥에 눌어붙어서 꺼내는 데만 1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29일 오전 6시쯤 창원시 마산합포구 부림동의 11층짜리 오피스텔 지하주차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주민 100여 명이 가까운 주민센터 등으로 대피했고 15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에 갔습니다. 소방대원 1명도 다쳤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6시 50분에 형이 깨워가지고 일어나서 문 열고 나왔는데 앞에 연기가 자욱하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 불 났구나 싶어가지고 계단으로 바로 내려왔어요. 같이 나와서 형은 지금 회사에 갔고 저는 지금 짐이 다 집에 있어가지고 지금 회사를 못 가고 있어요.
지나가던 시민이 출근길에 오피스텔에서 검은 연기가 난다며 119에 처음 신고했습니다. 불은 지하주차장 2층에 있던 전기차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소방당국은 불이 난 전기차를 수조에 통째로 넣어서 완전히 불을 껐습니다. 연기가 가득 차서 불길은 3시간 만에야 모두 잡혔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전기실과 기계실이 있고 차량 15대도 주차돼 있었는데 불이 옮겨 붙지는 않았습니다. 스프링클러는 설치돼 있었지만 작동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기가 자욱하다는 신고를 받고 저리 가니까 지하가 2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인명 대피를 동시에 시작하였고, 거기 위해서 저희들이 구조대원과 진압대원이 화재 현장으로 들어가서 확인도 하고 화재 진압과 동시에 저희들 그 인명 대피까지 유도를 하면서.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김수정입니다.
부산시가 고액 체납자들의 가택을 수색해 숨겨놓은 재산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최근 납세 능력이 있는데도 고의로 회피하는 고액 체납자 6명의 집을 수색해 명품 시계와 가방, 귀금속 등을 현장에서 압류하고 1,000만 원을 현금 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중 지방소득세 6천만 원을 체납한 A씨는 고급 스포츠카를 가지고 고가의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었고 가택 수색에서 명품 시계와 각종 귀금속이 발견돼 압류됐습니다. 부산시는 체납자들의 부동산, 예금, 가상자산 등을 수시로 조회해 압류 추심하는 등 고액 체납자 징수 활동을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 위원장 보궐선거가 변성완 후보와 박영미 후보의 양자 대결로 치러집니다. 두 후보는 29일 공명선거 실천서약을 맺고 금품 제공과 후보 비방, 허위사실 유포 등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민주당은 30일 후보자 유튜브 토론회를 연 뒤 권리당원과 대의원 투표를 거쳐 다음 달 1일 해운대 벡스코에서 당선자를 발표합니다. 신임 위원장은 중앙당 인준을 거쳐 확정되며 내년 지방선거를 진두지휘하게 됩니다. 한편 경선 후보에 출사표를 냈던 유동철 수영지역위원장과 노기섭 전 부산시 의원은 컷오프됐습니다.
28일 오후 5시 30분쯤 부산 사상구 학장동 2층짜리 공장 건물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공장 관계자인 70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끝내 숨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인력과 장비를 투입해 22분 만에 불을 완전히 진화했으며 집기 비품 등이 타면서 소방서 추산 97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27일부터 사흘 동안 부산 전역에서 열렸던 제1회 글로벌 도시관광 서밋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13개 국가 22개 주요 도시와 학계, 업계 등 1,200여 명이 참가해 도시 관광 정책을 논의했으며 부산의 다양한 관광 매력을 홍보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특히 시장 회담을 통해 지속 가능한 관광 발전을 위한 공동선언문을 채택하며 부산이 세계 관광 정책의 주도권을 확보하는 계기가 됐다고 부산시는 평가했습니다. 또 비즈니스 상담을 통해 123건의 투자 상담 성과를 거두는 등 부산 관광산업을 비롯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부산시청 1층 로비에 기부자 명예의 전당이 설치됐습니다. 기부자 명예의 전당은 시청 로비 벽면에 가로 6m, 세로 3m 규모의 전광판으로 설치됐으며 고액 기부자인 아너소사이어티와 나눔 명문기업을 알리고 기부 철학 등 관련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 또 소액 기부 문화를 활성화하기 위한 기부 무인 안내기가 함께 설치돼 현장에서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기부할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 신문에서 전율할 노파라고 비판한 우리나라의 인물이 있습니다. 당시 일본의 침략을 받던 중국에서는 혁명의 어머니라고 불릴 만큼 근대 한국의 여걸로 꼽히는 독립운동가 남자현 지사인데요.
남지사의 고향인 영양군에 그녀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기 위한 역사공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서희동 기자입니다.
지난 2015년에 개봉해 1270만 명의 관객을 모은 영화 암살. 영화에서 배우 전지현이 연기한 독립운동가 안옥윤의 실제 인물은 여자 안중근이라 불리던 남자현 지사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의병을 조직해 국내와 만주를 돌며 수십 년을 투쟁한 인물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여성 독립운동가입니다.
남편이 을미의병 때 흥부전투에서 전사하시고 그 피 묻은 옷을 안고 만주로 가셨습니다. 만주에서는 남자현지사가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좋은 의사였지요. 독립투사였지요.
조국 독립을 위해 헌신한 남자현 지사를 기억하고 널리 알리기 위한 역사공원. 이곳에 있는 기념관에는 3.1운동 참가와 교육을 통한 계몽운동, 무장의열투쟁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일제에 저항한 남지사의 발자취가 관련 자료들과 함께 전시돼 있습니다. 기념관 앞쪽에 있는 남지사의 생가터에는 당시의 가옥을 복원했습니다. 또 1933년 순국 후 중국 하얼빈에 마련됐던 묘소가 1958년 공원 조성으로 사라졌는데 남지사를 추모하는 공간인 가묘가 이곳에 마련됐습니다.
남자현 지사 역사공원은 경상북도 유일한 여성 독립기념관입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역사, 문화, 교육의 장이자 후세의 독립운동 정신을 전하는 후대가 기억하는 소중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잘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국제사회의 독립의 뜻을 알리기 위해 자신의 왼손 약지를 잘라 조선의 독립을 원한다는 혈서를 썼던 남자현 지사. 옥중의 가혹한 고문에도 불구하고 단식으로 투쟁한 끝에 건강 악화로 출소한 지 얼마 후 숨을 거뒀습니다. 일생을 조국의 독립운동에 바친 그녀의 나이 62세. 독립은 정신으로 이루어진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남겼습니다. 헬로tv뉴스 서희동입니다.
경상남도가 29일 오후 통영문화예술회관에서 청소년 꿈 아카데미 찾아가는 토크 콘서트 꿈의 그라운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크 콘서트에는 다연호 김창수 선장과 김소현 통영국제음악재단 예술사업본부장 등 4명의 통영 청년들이 강연자로 참여해 각자의 진로 여정을 소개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찾아가는 토크 콘서트는 경남 청년들의 다양한 성공 사례를 통해 청소년들이 경남에서 미래를 설계하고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지역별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이주노동부 한스 레오 칵닥 장관이 거창군을 찾아 필리핀 계절 근로자들의 작업과 생활 환경을 직접 둘러봤습니다. 제32차 에이펙 회의 참석차 방한한 칵닥 장관은 첫 일정으로 구인모 군수를 예방하고 고용농가와 일터를 찾아 근로 환경을 점검하고 농업 근로자 기숙사를 둘러보며 생활 환경도 살폈습니다. 거창군은 현재 필리핀 프라시와 직접 협약을 체결해 브로커 없이 근로자를 초청하는 방식으로 운영해오고 있으며 무단 이탈률 0%를 유지하며 근로 환경 개선, 농가 인력난 해소 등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한편 필리핀 이주노동부는 해외에서 일하는 필리핀 근로자들의 고용 과정을 관리하고 근로자의 복지와 안전을 책임지는 정부기관입니다.
29일 새벽 5시쯤 부산 중구 남항 공동어시장 지게차 보관소 앞에서 길이 40cm, 직경 12.5cm의 녹슨 불발탄이 발견됐습니다. 불발탄은 청소 중이던 50대 직원이 발견해 즉시 신고했으며 남해지방해양경찰청 특공대가 출동해 불발탄으로 확인했습니다. 해경은 바닷속 불발탄이 어선 그물에 걸려 어시장으로 옮겨진 뒤 버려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불발탄은 육군에 인계됐습니다. 제45회 전국 장애인체육대회가 오는 31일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개회합니다. 다음 달 5일까지 엿새 동안 이어지는 장애인체전은 31개 종목에 선수 7,000명 등 모두 만여 명이 참가하며 아시아드 주경기장 등 38곳에서 경기가 펼쳐집니다. 31일 오후 5시에 열리는 개회식에서는 박할린 총감독이 파도 오라케라를 주제로 장애를 뛰어넘는 선수들의 불굴의 도전 정신을 담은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